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창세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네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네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멘. 창세기 십삼 장에 아브라함은 조카 롯과 갈라선 후에 마므레 상수리 나무 곁 곧 헤브론에 이르러서 거기서 거주하기 시작합니다. 어, 그리고 그는 거기서 제단을 쌓는데 어, 창세기 십팔 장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천사들과 함께 아브라함을 찾아오시고 그리고 아브라함을 만난 장소가 바로 이 헤브론입니다. 어, 그런데 창세기 이십 장에 이르러서 아브라함은 헤브론을 떠나서 네게브 땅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어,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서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어, 아브라함이 왜 거류지를 옮겼는지 그 이유는 설명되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유목민이기 때문에 목축을 위하여서, 어, 초장이나 물을 찾아서 이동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창세기 십삼 장을 한번 살펴보니까, 어, 애굽에서 돌아올 때 네게브를 거쳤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주요 이동 경로로 사용되었다라고 생각되기도 합니다. 어, 또한 네게브 땅의 그랄 지역은, 어, 블레셋 족속의 영향권에 있는 곳이었고 무역로로도 활용되던 그런 곳이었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아브라함은 자신의 그 일상적인 고민거리, 생계와 경제와 사회적 요인을 고려하여서 그랄로 이동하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어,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이 거류지를 옮기는 이 일상적인 선택에서도 하나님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데 사용하시더라고요. 오늘 아브라함의 선택 속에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지 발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 아브라함은 새로운 환경입니다. 새로운 장소입니다. 이 새로운 터전에서 아브라함 이전과 다른 믿음의 진보를 이루었을까 하는 그런 질문이 드는데요. 안타깝, 안타깝게도 오늘 본문은 익숙한 아브라함의 연약한 모습을 다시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 자신의 아내인 사라를 누이라고 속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자신의 땅이 아니기에 자신의 고향도 아니고 자신의 어, 도울 지인도 없으며 자신을 지켜줄 방패 하나 없는 그런 땅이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생존을 위해 거류지를 옮겼는데 그곳에서도 생존을 걱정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은 두려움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일 절인데요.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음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있었지만 낯선 땅에서의 위협 앞에서 자신의 연약함을 드러냅니다. 그의, 그의 믿음은 완벽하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시간이 흐르고 하나님을 더 많이 경험하였어도 인간적인 판단과 두려움이 아브라함의 변하지 않는 연약한 부분을 드러나게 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신뢰가 잠시 잠깐 흔들렸던 것입니다. 어, 우리는 믿음이 늘 한결같기를 바랍니다. 어느 상황에서도 어느 때에서도 그 믿음이 흔들림 없기를 바랍니다. 나의, 나의 믿음이 방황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런 믿음을 가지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늘 상황에 흔들리고 환경의 영향을 받으며 나의 마음 깊이 있는 연약함이 우리의 믿음을 자꾸만 방황하게 만듭니다. 헤브론에서 그렇게 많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대면하였던 아브라함도 항상 믿음이 굳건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와 같이 연약한 부분이 있는 것입니다. 네게브에서 사람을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살기 위해 거짓을 말합니다. 네게브가 어떤 땅입니까? 물이 부족한 지역이고 생존하기 힘든 땅이며 마른 땅이며 광야이자 사막지대입니다. 우리가 사는 오늘날의 삶과 동일한 곳이란 것입니다. 풍요롭지 않고 늘 부족하고 생존을 위하여서 늘 애써야 하는 광야 같은 곳.
어, 우리의 삶의 자리는 항상 우리의 믿음이 시험받는 곳이지 않습니까? 복음과 세상의 경계선에 있는 곳이지 않습니까? 어, 저는 성도님들을 생각할 때마다 늘 너무나 대단하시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성도님들께서 자리하고 계신 그 삶의 지역이, 삶의 터전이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 나라의 국경, 최전방, 가장 치열한 곳이기 때문입니다. 항상 위험이 도사리고 타협할 것들이 많은 곳이 성도님들의 그 신앙생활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어, 그런데 그거 아십니까? 성도님들 한 걸음 내디딜 그 행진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행진이라는 것을. 눈물 흘려가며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죄와 타협하지 않으며 간신히 버텨내는 것, 견뎌내는 것이 하나님 나라를 지켜내는 것이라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성도님들의 그 자리에서 믿음을 지켜내는 것이, 하나님의 거룩을 닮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지켜내는 것입니다. 때론 우리가 광야 같은 삶의 자리를 힘겹게 버텨내고 있을 때, 우리의 연약함이 드러나고 믿음이 흔들릴 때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아브라함이 자신의 생존을 위해 거짓말이라는 최악의 선택을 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침묵하시지 않으시더라고요. 오히려 이방인인 아비멜렉의 꿈에 나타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에게 손대지 못하도록 막으셨습니다. 삼 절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삼 절의 도입부인 그 밤에는 단순한 시간 정보를 나타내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 내에서 하나님의 즉각적인 개입이 일어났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어두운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사람은 어둠 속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에 하나님은 그 뜻을 여전히 행하십니다. 아이러니합니다. 우리가 무력할 때에 하나님은 가장 선명하게 그 능력을 나타내시기 때문입니다. 생각해보면은 창세기 십오 장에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그 언약을 맺었던 그 시간대에도 해질 무렵이었었습니다. 출애굽 사건을, 어, 출애굽 사건에서 장자를 치실 때에도 밤이었었습니다. 이처럼 그 믿음의 반전이 일어나는 시간이 바로 가장 어두울 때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내 삶에 어두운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까? 어둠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때 하나님께서는 빛이 있으라 하신 것과 같이 가장 선명하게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실 줄 믿습니다. 더군다나 하나님은 이 밤에 아비멜렉에게 꿈을 통하여서 나타나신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놀라운 점은 하나님께서 언약 백성이 아닌 이방인의 왕에게 나타나셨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 장면을 처음 들었을 그 사람들은 누구였을까요? 이 장면을 처음 들었을 사람들은 바로 출애굽을, 어, 출애굽 후에 광야를 지나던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은 우리 민족의 하나님이라는 분명한 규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께서 율법도 모르고 우상을 섬기는 이방왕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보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놀랐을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만 말씀하시는 분 아니었는가? 하나님 우리 민족 안에서만 일하시는 것 아니었나? 이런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었을 텐데 이 장면을 보면서 이 고정관념이 깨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습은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우리도 종종 하나님의 일하심을 교회 안, 나의 생각 안, 나의 방식 안에만 묶어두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한계를 넘어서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온 우주를 움직이시며 때로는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사람을 통하여서 말씀하시고 우리가 기대하지 않은 시간에 역사하시고 우리가 준비되지 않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늘 기억하며 고백해야 합니다. 주님, 제가 이해하지 못해도 주님의 일하심을 신뢰하겠습니다. 제 시야를 넘어 일하시는 주님을 제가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해야 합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완벽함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두려움으로 인한 실수가 발생하여도 하나님은 신실하신 모습을 보여주시더라고요. 아브라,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크다 할지라도, 우리의 불신앙이 반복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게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고 또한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네게브와 같은 인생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내 능력으로, 내 믿음으로, 내 굳건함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지켜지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지켜지고 확장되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해야 합니다. 저 여러분들은 내 삶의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장소가 되길 날마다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단지 과거의 기억이나 예배 시간에만 체험되는 그런 좁, 그런 것으로 좁혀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현실 속에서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도 우리의 계획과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는 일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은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십니다.
어, 때로는 문이 닫히기도 하고 길이 막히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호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심을 간단하게 섭리라고 표현하는데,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를 죄로부터 보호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육 절인데요. 이렇게 표현하고 있더라고요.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함이 이 때문이니라. 이 장면에서 하나님은 아빌레멕, 아비멜렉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이 장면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죄가 일어난 다음에만 개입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죄가 생기기 전에, 그 일이 벌어지기 전에 하나님은 먼저 막으시는 분이십니다. 아브라함은 이런 하나님의 방식까지는 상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도 종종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왜 하나님은 그 일을 막으셨을까? 왜 그런 일이 내게 일어나, 일어나도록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셨을까? 그리고 우리는 쉽게 실패라고 판단해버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은 다르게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방식으로 우리를 지키고 계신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때로는 길이 막히고 기회가 사라지고 어떤 일이 안 되는 것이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죄와 상처에서 보호하신 일일 수 있다라는 것을 고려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지 눈에 보이는 결과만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막으시는 방식으로도 일하시는구나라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 막힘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을 붙잡고 계속해서 순종의 삶을 포기하지 않아야 합니다. 어, 제가 어제 한 집사님과 점심 식사를 하였는데 어, 점심을 먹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어, 지난주에 꽃꽂이를 준비하면서 날씨가 좋다 보니 꽃들이 당장이라도 빨리 질 것 같다고 느끼셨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그 꽃들에게 물을 주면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얘들아, 주일까지만, 하나님께 드려지는 날까지만 좀 버티자라고 이야기하면서 꽃꽂이를 하셨는데 그 말씀 후에 꽃이 주일까지는 버텨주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끝에 하시는 말씀이 이 말씀인데 저에게 기억에 남는데요. 꽃도 죽기 살기로 순종하는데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우리에게도 이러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내 길을 막으셨다고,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셨다고 돌아서면서 때때마다 하나님을 난감하게 하기보다 잠시만 기다려 주겠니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청종하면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날까지 버텨보는 그 순종의 태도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뜨거움과 치열함, 급박함, 모든 것을 삼켜버린 메마름 속에서 생존조차 힘든 인생의 자리에서 믿음을 지키는 것이 버겁고 세상의 바람 앞에 나 자신이 너무 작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버팀, 작은 순종을 귀하게 보십니다. 하나님께 드려지기 위해 짧은 시간이지만 최선을 다해 버티는 순종, 그 사력을 다하는 인내의 시간이 하나님께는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며 기뻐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 내가 드려지는 그날까지 믿음의 자리에서 버텨내는 것, 그것이 곧 내 삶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지켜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버팀 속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뜻을 분명히 이루어 나가실 것입니다. 어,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우리는 치열한 전쟁터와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영적 싸움이 끊이지 않습니다. 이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이 믿음을 지켜낼 수 있겠습니까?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단서를 제공해 주는데요. 아브라함의 개인적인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를 홀로 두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비멜렉에게 찾아가셔서 개입하셨고 또한 아브라함에게는 다른 이들을 위하여서 중보자로서 사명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우리는 홀로 영적 전쟁을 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때로는 다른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통하여서 우리를 붙잡고 계십니다. 우리의 중보기도를 통하여서 다른 이들을 위한 하나님의 나라의 통로가 되게 하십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가 아무리 광야 같을지라도 하나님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드러내시며 우리의 발걸음을 날마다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애쓸 때에 그 애씀 자체를 귀하게 여기시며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